겨울철 대표 간식거리인 곶감이 초매식을 시작으로 본격적으로 출하됩니다. 올해는 원료감이 부족해 생산량은 줄어들 것으로 보이지만 가격은 예년보다 높을 전망입니다. 박민상 기자입니다.
주홍 빛깔의 탐스러운 감이 주렁주렁 매달렸습니다. 곶감 건조대에서 얼고 녹기를 반복한 감은 사십여일 뒤 곶감으로 출하됩니다.
감을 깎고 한 십오, 십오 도 이상 안 넘어가는 그 기온이 유지가 돼야만이 아주 좋은 품질이, 꼭 품질 곶감이 생산.
올해 전국 첫 곶감 경매가 열린 함양군 곶감 경매장. 경매가 시작되자 곶감을 출하한 농민들의 시선이 경매 현황판으로 쏠립니다. 백 개 한 접의 낙찰 가격이 십오만 삼천 원. 지난해 초매식 때 한 접 최고가 구만 원보다 무려 칠십 퍼센트나 높은 가격입니다. 농민들의 얼굴엔 모처럼 웃음이 감돕니다.
현재 지금 시세 같으면은 뭐 그런 정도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올해 봄 냉해와 여름 이상기후 탓으로 전국적으로 원료감이 부족해 올해는 곶감 생산량은 줄고 가격은 예년보다 높을 전망입니다.
작년에 비해서 한 삼, 사십 퍼센트 적은데 대신 우리가 그 곶감을 우리가 그 만들 때는 또 오히려 그 기후가 좋아가지고 금년에는 품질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곶감은 이곳 지리산과 덕유산 자락마을엔 겨울철 농한기 대표 소득 작목입니다. 함양군의 경우 오백여 농가에서 연간 백칠십억 원의 소득을 올리고 있습니다.
단기 소득으로서는 가장 좋은 어, 효자 종목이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지리산 자락의 또 다른 곶감 주산지인 산청군의 곶감 초매식은 오는 십이일 열릴 예정입니다. 엠비씨 뉴스 박민상입니다.